<laughs> 나비야, <laughs> 나비야, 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? 옆에 찾아볼까? 공이 다 어디 갔을까? 어떡하지? 엄마가 도와줄까? 응, 여기 있네. 나비야, 공이 여기 있어. 여기 있잖아. 어? 공이 어디 갔나? 아이고, 아이고, 나비야. 어디 간 거야, 공이? 어, 옳지. 엄마 찾았네. 파란 공. 또, 어머, 어머. 응. 안 보여서 그 속으로 들어간 줄 알았어? 어머, 거기 있네. 오, 옆에 있네. 와. 아이고. 파란 공이 제일 마음에 드나 보네. 노란 공은 어디 갔을까? 노란 공은 어디 갔을까? 옳지. 거기 맨 밑에 있는데. 오, 노란 공, 저, 노란 공도 있네, 여기. 와, 옳지. 노란 공이네. 어머나. 맨 밑에 노란 공. 아이고, <gasps> 재밌다. 그지? 와, 아이고, 재밌어. 아이고, 재밌어. 어머나. 어디 갔을까? 파란 공. 또 분홍색 공도 알려줄까, 나비야? 응? 봐봐. 충충. 여기 있다. 나비야, 여기. 응? 우리 나비는 파란색을 좋아하나 보다. 노란색하고. 분홍색은 잘 못 찾나 보네. 아이고, 아이고. 어머머머, 어머머머. <laughs>